자, 이제 수능 문제입니다. 벌써 어, 영상 고삼 문제 <laughs> 풀이만 세 번째 영상인데요. 자, 빨리 풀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풀어봅시다. 자, 뭐 조건이 여러 개가 나오네요. 지금 보니까 여섯 개. 기역은 대립유전자 A에 의해서, 니은은 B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요. 어떤 염색체인지는 아직 얘기를 안 해줬고, 그 다음 두 번째 조건, 표 가와 나는 기역과 니은에서 유전자형이 서로 다를 때 표현형이 일치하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세 번째 조건, 디귿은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대립 유전자에는 D, E, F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그라미 디귿의 표현형이 총 네 가지이고요. 그리고 이 디귿의 유전자형이 디이인 사람과 이이인 사람의 표현형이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D인 사람과 E인 표현, 사람의 표현형이 같으니까 E가 D보다 어, 이제 더 E의 특성이 더 잘 드러나는 걸 봐서 E가 우성임을 알 수 있고요. 또 유전자형이 디에프인 사람과 에프에프인 사람의 표현형도 같대요. 그러면 어, F도 D보다는 우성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어, 표현형이 총 네 가지라고 했으니까요. 그러면 보세요. 어, 일단 D는 열성이고 E하고 F가 같아야 표현형이 네 가지가 나올 수가 있겠죠. 이거는 비슷한 예시로 우리 에이비오식 혈액형 떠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자 P는 남자 Q와 기역에서 디귿의 표현형이 모두 같대요. 표현형이 모두 같고 P의 체세포에 들어있는 일부 상염색체와 유전자는 그림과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P와 Q 사이에서 A가 태어날 때 A의 기역에서 디귿까지의 표현형 중에서 한 가지만 부모와 같을 확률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Q의 이 표현형이 모두 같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자, 그 상황에서 여러분들 봐야 될 게 이미 우리 이 P의 체세포에 들어있는 상염색체하고 유전자를 표시를 해놨잖아요. 여기에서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인데 위에 표를 보면 이 large A를 가지고 있는 것과 열성인 것들 사이에서 표현형이 일치하지 않는다. 그런데 지금 우성, 그러니까 동형 접합 우성만 있는 large A, large A하고 large A small a가 표현형이 일치하는지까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어 얘가 우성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표현형이 다르게 나타나니까 어찌됐든 대문자 한 개 정도는 최소한 가져야 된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남자 Q의 경우에 일단 large A도 하나 가져야 되고요. 그리고 large B도 가져야 되고, 자, 그 다음 표현형이 같은 건데 지금 D하고 F를 가지고 있는 게 P니까 F의 표현형이 나타날 거잖아요. 그럼 F도 하나는 무조건 가져야 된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 P하고 Q가 이제 자녀 A를 낳았을 때 이 A가 부모하고 한 가지 표현형만 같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 표현형 일치 여부를 지금 밝히지 않은, 즉 어, large A, large A, large A, small a가 표현형 일치하는지, 그리고 large B, large B, large B, small b가 표현형 일치하는지를 지금 물음표로 놔뒀잖아요. 일치하지 않는다. 즉 불완전 유전, 불완전 우성으로 판단을 하고 유전이 일어났을 때를 확인하면 좀 더 사실 빨리 풀 수 있는 건데, 이런 형식이 사실 여러분들 눈에는 잘 안 보이는 게 정상적인 겁니다. 음, 이거는 문제를 풀다 보면 자연스럽게 아무래도 오랫동안 문제를 풀다 보니까 이런 형식은 이런 형식이구나라고 눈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기출 문제를 계속해서 여러분들 푸셔야 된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불완전 우성이라고 가정을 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불완전 우성이니까 표현형이 똑같으려면 지금 동일하게 이렇게 large A, small a, large B, small b를 가지는 형태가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F를 결정을 지어야 되는데, 만약 여기가 동형접합인 에프에프라면 자녀는 무조건 F를 가지게 될 거고요. 그렇게 되면 팔분의 삼이라는 확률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선 D가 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그렇게 되면 사실 지금 어, 여러분들한테 제공이 된 힌트 중에 이 P가 가지는 체세포에 들어있는 구조하고 동일하다라고 보일 거예요. 그런데 자, 어, A하고 이 디에프가 있는 이 유전자하고 지금 연관이 되어 있는 상태이잖아요. 그러면 자, 지금 A, small a 이렇게 돼 있고 어, B는 따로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에프디인지 아니면 여기가 디에프로 똑같은지 이걸 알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하나씩 경우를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 만약 어, A하고 F가, large A하고 F가 연관이 되어 있다면, 자, 어, P가 가지는 에이디, small a, F, large B, small b 얘하고 요렇게 자녀가 나올 건데, 자, 만약 에이에프 요걸 이제 하나 먼저 따져볼게요. 그러면 에이에프랑 에이디랑 만나게 되면요, 표현형이 일단 기역은 다르네요. 기역 다르고 에프디는 같죠. F로 나올 거니까 같고, 어 그리고 A, F와 small a, F면 이때 디귿도 같고 A도 같죠. 그럼 둘 다 같으니까 해당 사항이 없고요. 그리고 small a, D, large a, D, 얘는 D, D 다르고 그 다음에 A는 같고, 어, 그러니까 기역은 같고 다르고 어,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small a, small a, D, F 이렇게 돼 있으면 디귿은 같고요. 그리고 기역은 다르네요. 그럼 우리가 빼먹은 게 B잖아요. B. 자, B 같은 경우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이 하나만 만족하는 조건이 사분의 삼, 지금 하나 이미 만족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만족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분의 일, 팔분의 삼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어, 여기에서 둘 다 만족을 해버렸으니까 여기는 해당 사항이 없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확인을 한 대로 요런 식의 어, 구조를 가지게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기를 한번 볼게요. 먼저 기역부터요. 동그라미 니은의 표현형은 large B, large B인 사람과 large B, small b인 사람 불완전 우성이니까 서로 달라야 하고요. 니은 Q에서 A, B, D를 모두 갖는 정자는 형성될 수가 없죠. 왜냐하면 A, F가 연관되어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 디귿 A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표현형 같은 경우에는 먼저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지금 파란색 지금, 지금 확인하고 있는 여기하고 결합할 수 있는 게, 자, large A 그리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각각 될 수 있죠. large A 어, D, F 요렇게 하고요. 그리고 large A, small a, F, F 그리고 어, 이쪽 이제 네모로 표시할게요. 여기 small a랑 large A니까 small a 넣고 D D 그리고 small a, small a, D, F 뭐 순서대로 그냥 쓸게요. 일단은 우성이 물론 앞에 오는 게 맞지만, 자, 여기에서는 자 보자. A는 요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 네 가지 조건이 다 표현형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네 가지가 나와 있고, 그리고 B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종류가 세 가지가 나올 거니까 사, 삼, 십이가 돼서 최대 십이 맞습니다. 정답은 기역하고 디귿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수능 문제 십구 번입니다. 자, 먼저 지금 가, 나 이렇게 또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뭐 우성, 열성 이런 거부터 먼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지금 이 문제를 봐서 알겠지만 어, 앞서 다뤘던 구월 문제하고 형태 자체가 좀 유사한 걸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풀었던 방식을 좀 떠올려서 확인을 해 볼 건데, 자, 지금 일단 어, 좀 특이한 경우들부터 살피는 게 뭐 맞으니까 지금 대부분 어, 다 뭐 체크무늬 뭐 색깔 다 칠해져 있는데 정상 남자인 삼 번이 지금 좀 눈에 띄네요. 자, 정상 남자인 삼 번이 지금 눈에 띄는데 아래 표를 보면 삼 번에서 동그라미 기역과 동그라미 니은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했더니 영이 나왔습니다. 즉 여기에서 말하는 어, 이게 대문자 소문자 중에 하나일 텐데 얘들이 전부 다 유전병의 발현에 관여하는 유전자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왜냐면 안 가진 애가 안 걸렸으니까요. 자, 그리고 구성원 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만 발현이 되어 있고 어, 지금 기역하고 니은을 더했는데 일이 나왔어요. 그러면 하나를 가져서 지금 발현이 됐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기역이 발현됐으니까 지금 large H하고 small h 중에 요거 하나를 가지고 있다. 어, 이 발현되는 유전자 하나 가지고 있다는 거고, 니은은 정상 유전자만 가지고 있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같은 경우에 지금 일 번으로부터 하나 받았을 거예요. 그죠? 일 번으로부터 정상을 하나 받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번이 지금 나도 발현이 됐다는 얘기는 나를 이 번에서 받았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일 번이 갖고 있던 유전자형과 다르다, 즉 이형접합이다 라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 둘 중에서 하나만 가졌는데도 발현이 됐다는 얘기는 우성으로 발현이 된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나는 결정이 됐네요. large T하고 small t 중에서 우성을 나타내는 large T가 동그라미 니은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지금 현재 뭐 X에 있는지 아니면 상염색체에 있는지까지는 나와 있지 않으니까 여기에서는 일단 어, 육 번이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해서 어, 육 번은 large T, small t를 가진다 라는 정도를 알 수 있겠네요. 이게 X에 있더라도 상관없으니까 얘는 둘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어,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만 발현이 되었죠. 그러면 오 번 같은 경우에는 small t, small t가 될 거고요.
자, 그리고 일 번에서 일단 small t는 하나 받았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X 염색체에 있다면 엑스와이가 될 거니까 어, 이거는 일단 보류를 하고요. 그 다음 육 번 요거 한번 볼래요? 어, 기역과 니은의 디엔에이 상대량을 더한 값이 삼이라고 했는데 지금 니은 같은 경우에 large T라고 했잖아요. 그럼 large T 하나밖에 안 가지니까 그러면 어, 지금 기역 같은 경우에 두 개 다 가지는데 두 개 다 가지니까 가가 발현됐다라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둘 다 가지고 있다는 얘기는 부모로부터 다 받았습니다. 그러면 일도 갖고 있고요. 이도 요 가에 발현되는 걸 갖고 있어요. 근데 일은 가만 발현됐고요. 그 다음에 이는 나만 발현됐어요. 그러면 얘는 열성으로 유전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열성이니까 얘는 small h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까 했듯이 구성원 일 같은 경우에 요 small h를 한 개만 가지는데도 발현이 됐잖아요. 그런 얘기는 즉 X 염색체 위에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 X, small h, Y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고 엄마는 large H 하나와 small h를 가지고 육 번 같은 경우에는 small h, small h를 가지고 오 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네요. small h, small h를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부터 빨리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다 안 가지니까 large H, Y일 거고 그리고 사 번 같은 경우에는 둘 다 가지니까 small h, small h가 되고 그리고 칠 번 같은 경우에도 가지니까 small h를 가지는 Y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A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남자일 거잖아요. 육 번하고 결혼을 했으니까 그러면 Y를 가질 거고요. 엄마에게서 무조건 small h를 받으니까 small h는 결정이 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T가 어, 상에 있는지 성에 있는지를 판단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말이죠. 이게 X 염색체에 같이 있었다면 어, 부모로부터 받을 때 구성을 다, 잘 살펴봐야 되는 건데 요 두 명을 비교해 보면 답이 나옵니다. 요 두 명을 비교해 보면 요거는 동일할 거니까 두고요. 나머지 동일하지 않은 얘들 둘이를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자, 그 비교를 해보면 어, 구성원 일 같은 경우에 만약에 X 염색체 존재한다면 요 두 개가 같이 있는 걸 물려줬겠죠. 그러면 같이 있는 거 물려줬고, 자, 그 다음 엄마로부터 서로 다른 형태를 어, 물려줘야 된다는 얘기죠. small h를 둘 다 가지고 large T와 small t를 가져야 되는데 엄마를 보니까 지금 large H를 하나 가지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일치가 되지 않으니까 아, 그럼 얘는 상염색체에 있겠구나라는 판단이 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 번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고민할 필요 없이 둘 다 열성인 small t, small t가 될 거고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large T, small t가 되는 겁니다. 그럼 삼 번 같은 경우에 둘 다 발현되지 않는 거니까 small t, small t. 그 다음에 여기 또 나와 있는 A, 아직 우리 보지 않은 요 동그라미 A 같은 경우에 한 개를 가진다고 했는데, 자, 일단 아버지로부터 Y 받았고 어머니로부터 small h를 하나 받았잖아요. 그럼 지금 small h하고 large T인데 small h를 이미 하나 받았으니까 얘는 전부 다 small t, small t, large T는 없다는 얘기잖아요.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지금 어, 사 번 같은 경우에도 small t는 하나를 가져야 이렇게 small t, small t가 나올 거니까 large T, small t. 그럼 얘도 large T, small t. 요렇게 완성이 됩니다. 가계도는요. 자, 그렇게 한 다음 요렇게 둘 사이에서 자녀가 태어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럼 하나씩 해봅시다. 먼저 기역부터요. 나의 유전자는 아까 얘기했죠? 상염색체. 그러면 기역은 틀렸고요. 자, 그다음 니은 사에서 체세포 한 개당 동그라미 니은에, 동그라미 니은은 T고요. 자, 지금 사 번 같은 경우는 초록색으로 표시합시다. 여기거든요. 자, 여기에서 어, 체세포 한 개당 large T 디엔에이의 상대량은 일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어, 육과 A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와 나가 모두 발현될 확률을 물어봤습니다. 자, 그럼 계산을 해야죠. 자, 먼저 가가 발현될 확률부터 한번 볼게요. 가는요, 무조건 자녀가 남자아이든 여자아이든 이 small h밖에 없기 때문에 가가 발현될 확률은 일이네요. 일. 자, 그 다음 나가 발현될 확률을 보면, 자, 나는 large T 한 개만 가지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건 large T small t와 small t small t밖에 없으니까 이분의 일입니다. 그럼 일과 이분의 일이 동시에 계산돼야 되니까 곱하면 이분의 일. 그러면 디귿도 맞고 정답은 니은과 디귿 사 번이 되겠습니다. 어, 유사한 형태니까요. 가계도 분석 잘 하면 어, 풀 수 있을 겁니다. 이상입니다.